왜? 어. 다 사랑해. 난 정말 사랑해. 음. 음. 오마이걸 한 명 하면 다 말하라고? <laughs> 알겠어. 최효정 사랑해. 김미현 사랑해. 유시아 사랑해. 현승이 사랑해. 어, 김지호 사랑해. 최예원 사랑해. 우리 미라클 사랑해. 더블유엠 사랑해. 더블유엠 대사 가자. <laughs> 더블유엠 대사 가자. <laughs> 이게 무슨 시츄에이션이냐 진짜. <laughs> 고마워, 사랑해. <laughs> 어휴 어휴. 나도 사랑한다. 나도 사랑한다 우리 미라클. 나도 사랑한다 우리 오마이걸.